자, 여러분 안녕하세요. 자, 이천십구 년 시월 고삼 학력평가 나형 이십오 번 문제를 풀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냥 재미있는 집합 문제예요. 여러분들 재미있는, 잘 읽어보시면 그냥 재밌어요. 자, 전체 집합은 구 이하의 자연수입니다. 일부터 구까지 좀 이루어져 있다라는 얘기인 거고, 자, 요놈의 부분 집합 A는 A라는 집합이 있는데 다음 조건을 만족시켜준대요. 이 M이 어떤 원소이면, A의 원소이면 m제곱의 일의 자리수와 n제곱의 일의 자리수가 같아지는 m이 아닌 자연수 n이 집합 A에 존재한다 라고 돼 있고, 자, 읽었어. 그냥 쭉 적당히 읽고 나면 어, 그렇구나 라고 넘어갔단 말이야. 그래도 문제가 예쁜 건 이 상황을 설명해주고 있습니다. 자, 이가 집합 A의 원소이면 이의 제곱의 일의 자리수는 사야. 맞지? 사. 근데 팔의 제곱의 일의 자리수도 팔, 팔에 육십사, 사야. 이게 같은 거죠. 그러므로 팔도 A의 원소가 돼야 된다. 이 말뜻을 이렇게 해석을 해주고 있는 거야. 예쁘지? 그러면 이렇게 생각을 해보는 거예요. 아, 그럼 결국 일부터 시작해서 일, 이, 삼, 사, 오, 육, 칠, 팔, 구가 있는데, 자, 선생님이 요 놈들을 가지고서 내가 얘를 가지고 이렇게 한번 해볼게. 얘네들, 자, 제곱의 일의 자리수를, 글씨를 왜 이따구로 썼어 이렇게. 자, 한번 살짝 볼게요. 다시. 제곱의 일의 자리수를 한번 밑에다가 적어볼 건데 잘 봐. 일, 사, 구, 사, 사, 십육, 오, 오, 이십오, 육, 육에 삼십육, 칠, 칠에 사십구, 팔, 팔에 육십사, 구, 구, 팔십일 딱 돼 있는 거야. 그치? 자, 그러니까 이 말뜻이 어떤 거냐면, 자, 만약에 내가 이제 집합 A를 찾을 건데 거기에 일이라는 원소가 있다면 일의 제곱은 일이야. 그치? 근데 일이 아닌 일이 아닌 어떤 수를 제곱했을 때 일의 자리수가 일이 되는 애가 있으면 그것도 A의 원소래잖아. 이 뜻이 그 뜻이라고. 일부터 구까지 중에서 이 조건을 만족하는 거. 어, 일의 제곱의 일의 자리는 일인데 일이 아닌 다른 수를 제곱했을 때 그거의 일의 자리가 일이 되는 놈이 어, 있네?
됐지? 바로 요 얘기야. 즉, 어, 선생님 일하고 그럼 구. 야, 마찬가지야. 구의 제곱을 하게 되면 일의 자리 일이지. 그럼 구가 아닌 다른 수. 제곱해서 일의 자리가 되는 놈. 그러니까 이 내용이 말하는 게 뭐냐면 일과 구는 꼭 같이 다녀야 됩니다. 라는 얘기인 거야. 자, 그럼 이런 맥락으로 이의 제곱은 사야. 그러면 어떤 수를 제곱했을 때 또 일의 자리가 사가 되는 애가 팔도 있지. 그래서 이하고 팔은 또 같이 다녀야 되는 거야. 자, 삼이 있습니다. 구야. 그럼 또 칠, 칠, 사십구. 삼하고 칠은 또 같이 다녀야 되는 거야. 어, 재밌네. 그 다음 사야. 사, 사, 십육. 육이죠. 그럼 육, 육, 삼십육. 그럼 사하고 육은 또 같이 다녀야 되는 거야. 마치 하다 보니까 어, 두 합이 선생님이 서로 십이네요. 근데 그거 별로 안 중요해, 우리한테. 그냥 이렇게 된다. 가 핵심인 거고. 그리고 선생님, 그럼 오는요? 어떻게 되는 거예요? 자, 여기서 말하는 건 어떤 m이 있는데 A의 원소이면 m제곱의 일의 자리수와 n제곱. n은 어떤 건데 이제 m이랑 다른 숫자잖아. 근데 얘는 오는 뭐야? 일의 자리가 오가 되는 다른 수 이제 없잖아. 그럼 오는 그냥 어쩔 수 없는 애야. 다른 애가 있어야 돼. 그래서 요 놈들. 그러면 선생님 네 개인가요? 라고 하면 안 돼. 그러니까 이 조건을 만족시켜주는 대표 케이스 네 개를 찾은 거고, 우린 요 대기를 가지고서 뭐라는 거야? 이제 계산해야죠. 이게 무슨 말이냐? 선생님 그러면요. 얘네 보면 일단은 하나씩 해가지고 네 가지가 될 수 있고, 그렇게 따지면은 이게 둘씩 짝지을 수도 있잖아요. 딴, 딴 해가지고 둘둘 같이 원소 네 개짜리 될 수도 있잖아요. 야, 그렇게 따지면 세 개도 될 수 있지. 그렇게 따지면 네 개, 이 네 쌍이 한꺼번에 다 있어도 되는 거 아니에요? 맞아요. 그래서 이것을 우리가 어떤 관점으로 보는 거냐면, 아, 네 덩어리가 있는데 이 네 덩어리를 가지고서 그냥 집합을 생성해낸다. 마치 덩어리 원소가 네 개가 있는데 이 네 개를 가지고서 부분 집합을 생성해내는 것은 이의 네 제곱이죠. 거기서 뭐 한다? 내 일을 뺄 거야. 왜? 얘는 공집합일 거니까. 그렇게 해서 좀 더 세련된 계산. 그러니까 이 문제는 선생님이 재밌다 그랬잖아. 요 뜻을 여러분들이 예를 통해서 해석해서 이 순서쌍을 찾아내는 것이 핵심인 그런 문제였습니다. 네, 여기까지 해서 마무리하겠습니다.